유하. 오늘은 어벤져를 들어온 이유, 어벤져가 결장에서 쓰레기가 된 이유, 플러스로 어벤져가 왜 더 이상 이제 패치가 없고 쓰레기가 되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벤져가 사냥에서도 개 노답이었는데 지금은 어벤져가 솔직히 좋아요. 왜냐, 딜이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어벤져가 옛날에 노답이었을 때 패치를 해줬는데 상향 패치를 해줬단 말이에요. 상향 패치 해줬을 때 어벤져에 어떤 패치를 해줬냐, 바로 이 일 차 각성기, 이 변신 스킬을 썼을 때 스킬을 이렇게 가, 가능하게 만들어주고 움직일 수도 있고 바뀌었단 말이에요. 무한지속되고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사냥이 패치가 됐어. 왜 이게 악마가 무제한이 됐냐면은 어벤저 인간 상태, 그러니까 즉 변신하지 않았을 때 너무 노답인 거야 어벤져가. 그래가지고 악마와 일각을 무제한해주면서 다 메꿨단 말이야. 하지만 결장에서는 악마를 쓸 수가 없죠. 변신할 수 없다 이거예요, 각성기를. 그러다 보니까 어벤져가 사냥에서 인간 상태에서 노답이기 때문에 인간 상태에서 상향하는 것보다 변신을 무한 유지시켜주면서 변신 상태만 상향시켜주다 보니 어벤져가 상향 패치를 받아도 악마와 변신 이후의 스킬들만 패치를 받기 때문에 그 전에 있는 인간 상태나 metamorphosis 스킬들은 상향받지 못하기 때문에 어벤져가 상향을 받아도 결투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쓰레기가 된 겁니다. 다른 캐릭터들은 뭐 사냥 패치하면은 뭐 기본기 바뀌고, 요즘 최근에 검제 있잖아요. 검제 판정 바뀌고 흑기 바뀌고, 이게 사냥 패치 넘어오면서 결장이 더 좋아지잖아요. 근데 어벤져는 사냥 패치하면서 결장이 넘어올 수 없는 이유가 사냥 패치를 해도 이런 기본기 같은 거 인간 상태를 건들지 않고 악마화 상태를 건들기 때문에 어벤져는 사냥 패치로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벤져가 지금의 노답 캐릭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론은 뭐다? 어벤저 하지 마세요!